자, 마지막 단원이죠. 자, 속도와 자, 거리라는 파트입니다. 자, 속도와 자, 거리라는 파트인데요. 자, 요 파트는 여러분들 좀 많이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 봐봐. 세 개만 기억하자. 세 개만. 세 개만 기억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관계되는 문제는 다 풀 수 있다. 진짜다. 첫 번째, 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자, 나중 위치입니다. 자, 나중 위치는요, 어떻게 되냐 하면은, 자, 처음 위치. <clears throat> 자, 처음 위치 더하기, 자, 위치의 변화량. 자, 위치의 변화량. 자, 요거 하나, 자, 우리가 기억할 거고요. 자, 두 번째 거. 자, 위치의 변화량이라 하는 거는, 위치의 변화량은, 자, 속도 함수를 정적분해 주면 돼요. 속도 함수를 정적분. 자, 요게 속도 함수를 정적분한 게 위치의 변화량이 되고, 자, 세 번째 마지막, 자, 실제 움직인 거리. 실제 움직인, 자, 움직인 거리. 또는, 자, 실제라는 말을 빼고, 자, 움직인 거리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실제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 하면요, 여러분들은, 자, X축으로, 속도 함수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자, 넓이를 구해주시면 돼요. 넓이. 자, 넓이를 구하면은 그게 바로 실제 움직인 거리입니다. 자, 속도와 거리 파트에서는 여러분들이, 자, 요거 세 개만 기억해 주신다면은, 자, 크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자, 얘가 만약에 뭐냐 하면은, 자, 여러분들이, 자, 우리가 앞쪽에서 이런 거 배웠다. 자, 위치를 미분해 주면요. 자, 뭐가 됐더라? 자, 위치를 미분해 주면 뭐가 돼요? 속도가 되었죠. 자, 속도를 다시 한 번 더, 자, 미분을 해주면 뭐가 됐더라? 가속도가 됐던 거죠. 자, 요번에 반대로, 자, 속도를 뭐 해주면은 위치가 돼요. 자, 속도를, 자, 요번에 적분을 해주면은 위치가 돼요. 그죠? 여기는 우리가 다루지 않을 거라고요. 여기는 다루지 않고, 자, 우리가, 자, 요 부분만 다룰 겁니다. 자, 속도를 다시 적분해주면은 위치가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위치를 보통 X라는 문자를 많이 썼죠. 자, 시각 T에서의 위치 엑스티라고 많이 쓰고요. 속도는, 자, 브이티라고 많이 썼죠. 자, 가속도는 참고적으로 에이티라고 씁니다. 자, 우리는 어디서만 다룬다고요? 자, 여기 거만 다룰 겁니다.
여기 것만 다룰 거야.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속도 함수. 자, integral. 자, A에서 B까지 속도 브이티 디티. 자, 얘를 적분할 거야. 그지? 속도 함수를, 자, 자, 속도 함수 시각은, 자, t, 적분 변수가 t죠. 자, 시간이 A에서 B로 흘러가는 겁니다. integral A에서 B까지 브이티 디티라고 했을 때, 자, 이 속도 함수를 적분해 주면 누가 된다 그랬어요? 위치가 된다 그랬죠? 엑스티가 되는 거죠. 자, 거기다가, 자, 구간은 A에서 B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대입 마이너스 대입해 주면요. 자, 엑스비 마이너스 엑스에이 요렇게 표, 표현이 되죠. 음. 여기까지 뭐 괜찮죠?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얘가 얘란 얘기인데, 요 중간에 거를 내가 지워버릴게. 지워버리고 얘를 조금 당겨 쓸게요. 요렇게. 자, 요게 결론입니다. 예, 속도 함수를 정적분해 주면은, 자, 이렇게 나와요. 그죠? 자, 얘를 반대로 이항시켜줄게. 마이너스 엑스에이를 반대로 이항시켜주면은, 자, 엑스비가 남겠죠? 엑스비는, 자, 넘어가 주니까 부호는 바뀌어야 되니까, 자, 엑스에이 플러스 integral A에서 B까지, 자, 브이티 디티 이렇게 될 거예요. 자, B라 하는 게 뭐야? 시각이 A에서 B로 흘러간 거거든. 그럼 A라 하는 거는, 어, 처음의 위치가 돼요. 예, 요게 처음의 위치가 된다고요. 요게 처음 위치가 되고요. 자, 엑스비는 뭐예요? 시각이 A에서 B로 흘러갔을 때, 자, 요거는 나중 위치가 되는 거죠. 예, 나중 위치가 돼요. 나중 위치. 자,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요. 얘를, 자, 우리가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얘기해요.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얘기를 드렸던 첫 번째 공식 있죠. 자, 나중 위치라고 하는 거는 뭐다? 처음 위치 더하기 위치의 변화량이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얘가 나온 거예요. 여기에서 얘가 나온 거죠. 자, 우리가 얘를 직선 움직임으로 우리가 한번 볼게요. 직선 움직임으로. 자, 여기를 원점이라고 보고요. 자, 여기를 오라고 한번 보고, 자, 요쯤을 한 삼이라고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줄게. 자, 어, 예를 들어서요. 자, 어떤 사람이 요렇게 하나 있었다고 볼게요. 자, 요런 사람이 있었어요. 요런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요. 자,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가요. 가다가 다시 일로 왔죠. 오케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사람이, 자, 어떤 움직임을 가졌냐면은 이쪽 방향으로 움직여요. 그죠? 자, 움직이는데 봐봐.
오, 어이씨, 야, 안 움직이냐? <laughs> 아, 좀 재밌는 거 보여주려고 그랬더니 안 되네. 자, 봐봐. 아까 전에 어떻게 움직였어요? 이렇게 갔다가요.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되돌아왔죠. 이 사람의 움직임이. 자, 이때 위치의 변화량이란 뭐란, 무슨 말이냐면은, 자, 위치의 변화량은 영이라는 원점에 있다가 이 사람이 오까지 갔다가 다시 삼으로 되돌아왔죠. 그럼 처음 위치하고 나중 위치 이 사이, 이, 이 사이를 갖다가 우리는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얘기한다고 해요. 이 거리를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얘기한다고. 오케이? 자, 그리고 자, 자, 처음 위치에다가, 처음 위치가 지금 여기가 처음 있었던 거잖아요. 우리가 이 사람이 처음 위치에다가, 자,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주면은, 자, 이게 나중 위치가 되는 거죠. 나중 위치가 삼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이 사람이 실제적으로 움직인 거리가 삼입니까? 그건 아니죠. 실제적으로 움직인 거리는 뭐예요? 자, 오까지 갔다가 삼, 여기서 이 되돌아왔으니까 이 사람이 실제적으로 움직인 거리는 칠이 될 거라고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예. 자, 그래서 봐봐. 자, 자, 나중 위치는 처음 위치 더하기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됐죠. 자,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요? 위치의 변화량은, 위치의 변화량은 속도 함수를 정적분해 주면은 그게 바로 위치의 변화량이에요. 위치의 변화량은 속도 함수를 정적분한다. 자, 실제 움직인 거리가 넓이다. 자, 얘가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요거 하나 봅시다. 자, 실제 움직인 거리가 넓이가 되는데, 자, 속도 함수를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가 T축이고, 자, 여기가 브이티축이라고 한번 볼게. 자, 원점이고요. 자, 만약에 요런 그래프 하나 있다고 볼게요. 요렇게 갔다가 지금 속도 함수 그래프 하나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갈까? 그래. 이, 이래 가자. 이래 이래 가자. 그 다음에 그냥 이래 가버릴게요. 간단하게 얘를 요렇게 하나만 들어줄게. 자, 그리고요. 자, 여기를 이라고 볼게요. 자, 여기를 마이너스 이라고 볼게요. 자, 여기를 자, 일이라고 보고요. 자, 여기를 삼이라고 볼게요. 자, 여기를 사라고 보고, 어, 여기를 오라고 보고요. 자, 여기를 육이라고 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은 얘를 자, 직선 움직임으로 우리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얘를. 자, 어, 이 사람이 만약에 그냥 얘로 원점에서 출발했다고 해볼게. 자, 요 넓이가 얼마 돼요? 요 넓이가 일이죠. 자, 요 넓이는 얼마 됩니까? 요가 이고 요가 이니까요. 요 넓이가 사가 되겠죠. 자, 요 넓이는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니까 자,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삼각형 넓이니까 요 넓이가 일 나오겠죠. 네, 요 넓이도 일이고. 자, 요 삼각형의 넓이는요. 네, 이, 일이고 이니까요. 일 나오죠. 자, 요 삼각형의 넓이도 일 나오죠. 자, 이 사람이 어떤 뭐 사람? 아니, 자동차라고 해보자. 예, 이런 자동차가 있었어요. 이런 자동차. 자동차가 자, 야, 이쪽 위쪽으로 갔다는 게 양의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양의 방향으로 이렇게 일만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래야 되는 거지. 여기서 시작해서 속도가 영이잖아. 우, 속도를 높이는 거야. 우, 등가속이에요. 우, 속도가 멈췄죠. 자, 양의 방향에서 사 초가 될 때 양의 방향에서 음의 방향으로 어, 바꿔요. 그러니까 이 차가 뉴트럴 한다는 얘기죠. 그, 그 지점에서 사 초에서 뉴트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 뭐 이래 움직인 거야. 자동차가. 뭐 말인지 이해되세요? 자, 이게 브이티, 얘, 얘가 브이티 그래프입니다. 자, 얘가 Y 꼴 브이티 그래프. 예. 자, 요런 그래프가 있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은 봐봐. 다시 한번 볼게요. 우, 뉴턴 몇 초일 때? 사 초일 때. 뉴턴에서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우, 멈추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차가 여기서 원점에서 출발했을 때 속도를 점점 높이는 거죠. 양의 방향으로 일만 가는 거죠. 오케이? 일만 갔어요. 그런 다음에 또 양의 방향으로 사만 가는 거예요. 여기서 사만큼 가면은 오가 되겠죠. 사만큼 또 가요. 그 다음에 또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 더 가요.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 더 가서 여기는 육이 되겠죠. 요 순간에 이때 시각이 사 초거든요. 사 초가 될 때 다시 얘가 뉴트럴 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운동 방향을 바꾼다는 얘기입니다. 자, 운동 방향을 턴을 해서 바꿔서 어디? 자, 여기가 사라면요. 자, 음의 방향, 반대 방향으로 자, 일만큼 또 가요. 일만큼 가서 또 일만큼 더 가요. 그 다음에 이 차가 멈춘 거죠. 그러니까 어, 여기에 이제 최종적으로 차가 이렇게 멈춘 거지. 이 그래프에 따르면은. 오, 끼 뉴턴 이래 이래 간 거예요. 이렇게. 뭔 말인지 이해되죠? 어, 이렇게 움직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나중 위치는 어떻게 돼요? 나중 위치는 사죠. 나중 위치는 사잖아요. 그죠? 나중 위치는 사. 자, 실제 움직인 거리는 얼마예요? 실제 움직이는 거리는 자, 여섯 칸 갔다가 두 칸 되돌아왔으니까 총 여덟 칸을 움직인 거라고요. 이해되죠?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실제 움직인 거리가 넓이라 그랬잖아. 그죠? 넓이라 그랬는데 그 넓이는 뭐예요? 자, 요거. 그러니까 이 속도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자, 이 넓이가 바로 자, 실제 움직인 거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더해보세요. 육이죠. 더해보세요. 이죠. 그러면은 다 더해주니까 팔이잖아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여섯 칸 갔다가 두 칸 되돌아왔으니까 팔을 움직였다는 얘기죠. 아시겠습니까? 자, 실제 움직인 거리는요, 넓이를 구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봐봐, 현재 위치의 변화량은 어떻게 돼? 자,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여기 멈춘 거잖아. 위치의 변화량은 얼마예요? 사죠. 위치의 변화량은 영에서 사까지. 요게 위치의 변화량이라 그랬잖아. 그지? 자, 위치의 변화량은 뭐라 그랬어? 아까 전에 위에서 제가. 자, 위치의 변화량은 속도함수의 정적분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 속도함수를 정적분. 그러니까 영에서 육까지 정적분한 값. 자, 요 값이 얼마입니까? 육이죠. 자, 요거는 X축 아래쪽에 있으니까 요 정적분 값은 일, 일 더해주니까 이인데 음수죠. 마이너스 이죠. 그거 더해보세요. 얼마 나와요? 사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예, 위치의 변화량, 즉 요거 두 개 더있는 음, 사가 바로 예, 위치의 변화량이, 변화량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최종적으로 자, 정리 한번 들어갑시다. 최종적으로 자, 전체로 쭉 보면서요. 어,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 세 가지입니다. 자, 속도와 거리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게, 자, 나중 위치는 뭐라고요? 처음 위치 더하기 위치의 변화량. 자, 요거 반드시 하나 외우시고요. 자, 위치의 변화량이라는 건 뭐다? 속도 함수를 정적분해 주면 된다. 그리고 세 번째, 자, 실제 움직인 거리는요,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주면은 그게 바로 실제 움직인 거리가 된다. 자, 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고, 자, 요 그래프 되게 소중하거든요. 요 그래프를 자, 요렇게 직선의 움직임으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